아, 보십시오. 한 폭의 그림입니다. 아, 태양을 삼키고 싶었어. 자, 퍼포먼스 한 번 더 했습니다. 예. 아, 우리가 옛날에 남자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옛날에 군대에서 저기 행군 마지막에, 예. 전 논산, 논산에서, 논산에서 하다가, 예, 저기 후반기 교육까지 저기 했는데, 조리 취사반으로 했는데, 그 행군했던 기억이, 예, 아직 납니다. 예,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그때 진짜 그 당시에 훈련 받을 때는 정말 사회에 나오면 진짜 무슨 일이든 다 할 수 있다, 크게 성공할 수 있다, 그런, 예, 생각을 누구든지 다 했, 했겠죠. 근데 뭐 건뚱이처럼 개판 치다가, 예? 예, 돈 벌어서 엄마한테 다 써버리고 개판 치다가, 예, 어머니 아프셔가지고 명달리 와 계신 분도 있으실 테고, 예, 아니면 그때 마음, 어, 먹으신 대로 열심히, 예, 묵묵하게, 예, 하셔가지고, 예, 제 동생처럼, 예, 번듯한 회사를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예, 뭐 그냥 큰 욕심 안 부리고, 예, 뭐 일반적인 일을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테고, 예, 많은, 어, 많은 부류로 나눠진다고 봅니다. 봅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돈을, 돈만 보려고 그러면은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예. 돈을 쫓아다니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보면 돈을 못 버시는 분들 특징이 뭐냐면 돈을 쫓아다녀. 남들이 한다니까 나도 잘 될 거야 해서 뭐 하고, 고심의 흔적이 없이 이렇게 뭘 시작하시면, 예, 잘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음식을 팔잖아요. 손님들이 와서 제일 중요하게 보고 느끼는 게 그 음식에 대한 주의, 주인의 고심의 흔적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 음식을 만들어 손님한테 내놓기 위해서 이 음식점 주인이 얼마나 고민을 했느냐, 연구를 했느냐, 얼마나 노력을 했느냐, 그걸 보거든요. 근데 그런 고민의 흔적이 없어, 없이, 예, 공장에서 찍어서 받아내는 음식을 가지고 장사를 한다? 예, 그래가지고는 절대 대박집이 될 수가 없어요. 예. 뭐 유행 타고 조금 될 수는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조스 떡볶이 이런 것처럼, 예? 영원할 수는 없어요. 절대로. 왜? 공장에서 찍어내는 음식은 한계가 있어요. 맛이 쉽게 질릴 수밖에 없어요. 왜? 맛이 평범하니까. 예, 너무 평범하잖아요. 맛이. 깊이가 없잖아요. 그냥 달고, 예? 짜고 그런 맛 가지고 어떻게 오래 갈 수 있겠어요? 예? 제가 지금 음식, 음식점 하나를 가지고 예를 드는 거예요. 그런데 돌아보면, 건뚱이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면 그런 음식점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예. 그러니 문 닫고, 어, 뭐 좀 하다가 문 닫고 임대 붙어 있고 그러는 겁니다. 예. 돈을 그냥 건뚱이처럼 뭐 주식에서 날리고 뭐해서 날리고 이것도 날리는 거지만, 장사를 제대로 연구를 안 하고 그냥 뭐 남들 하니까 잘 될 거야, 아, 이 프랜차이즈가 뭐 잘 나가니까 나도 하면 될 거야, 이거 있잖아요. 그것도 돈 날리는 거예요. 하여튼간에 건뚱이가 또 뭐 약간 개 짖는 소리를 좀 했는데, 버스 기다리면서, 아무튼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제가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제가 유튜브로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는 맞아요. 맞고, 지금 제 영상을 뭐 거의 사람들이 안 보시잖아요. 상관없어요. 왜냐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수준이 그거밖에 안 되니까 봐봤자 재미가 없는 거예요. 왜? 본인 수준에 맞아야 재미가 있거든. 근데 본인이, 그분이 봤을 때, 아, 건뚱이 유튜브는 내 수준에 안 맞아. 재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안 보는 거죠. 그런 분들은 보통 보면 절대 성공 못 하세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냥 되는 대로 그냥 자기 기준에 맞춰 살죠. 오늘도 제가 어, 이런 말씀 드리면 뭐 직업을 비하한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제가 오늘도 이제 탁송 가, 탁송 아침에 일찍 탁송 가 나갔는데, 제가 이렇게 성수동을 가보니까, 예, 저기 차 관련돼서 일하시는 분들, 제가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봤어요. 봤는데 제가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뭐 직업을 비하하자는 게 아니고 사실 차 관련된 일하면 그것도 되게 건강에 안 좋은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예. 근데 꼭 저 직업을 하셔야 될까? 돈 이런 걸 떠나서 뭐 돈을 못 번다 이게 아니고, 하, 그래서 저는 그런 안타까움이 좀 있더라고요. 굳이 굳이 차 뭐 이렇게 뭐 차를 뭐 이렇게 뭐 판금하고 이런데 다 뭐 뭐 도장하고 이런 거 다 건강에 안 좋은 거잖아요. 예. 굳이 내가 먹고 살라고 저 일밖에 선택할 일이 없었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좀 있더라고요. 예. 제가 오늘도 뭐 다니면서 필승 많이 외치고 다녔는데, 그분들이, 그분들 중에서 안목이 있으신 분이 제 유튜브를 보시면, 예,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뭐 그런 의미에서 제 유튜브도 홍보도 좀 하고 했는데, 돈 버는 거 있잖아요. 정말 쉬워요. 왜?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보통 다 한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다 대충 사세요. 본인은 열심히 산다고 열심히 노력한다고 이렇게 막 외치거든요. 근데 실제로 제가 봤을 때는 아니에요. 대충 살아 사세요. 예, 하실 거 다 하고 노실 거 다 놀고. 근데 내가 생각을 가지고 정확한 방향으로 열심히 노력하면 돈을 못 벌면 그 이상, 그게 이상한 거죠. 그잖아요. 하여튼 뭐 또 넋두리가 됐는데 좀, 어, 생각을 좀 바꿔보세요. 꼭 권뚱이한테 오백만 원 주고 안 배우셔도 돼요. 예. 오 년 안에 오억 안 버셔도 돼. 대신에 조금 생각을 바꿔보세요. 너무 자기 생각에 갇혀서 내가 뭔가를 추진하고 도모하고 있지 않나. 내가 막 내가 먹는 장사를 한다면 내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나. 지금 손님 좀 있다고 그냥 대충 내가 그냥 하다못해 순댓국도 대충 말아서 그냥 공장에서 나오는 저기 순대 갖다가 그냥 해가지고 물 부어가지고 끓여서 대충 내놓고 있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예, 제 말이 틀렸는지 맞았는지. 예. 그 장사가 정말 계속 오래 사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대로 갈, 갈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예. 저한테 오백만 원 아까우시면 주고도 안 배우셔도 돼요. 근데 저는 정말 뭐 이렇게 하시다가 돈 들여서 하시다가 말아 잡수시고 뭐 달세 못 내고 막 이래가지고 쫓겨나시고 그런 상황은 제가 너무 안타까우니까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절실함, 그리고 제가 말했듯이 시간 약속 철저하시고 톡, 문자, 전화 빨리빨리 보시고, 예? 내가 정말 남들보다 그런 부분 자신 있다. 열심히 진심을 다해서 할 자신 있다. 예. 저한테 오시면 오백만 원 가지고 오시잖아요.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
오백만 원 가지고 오십억을 벌려면 그냥 오백만 원만 있으면 오십억 벌 수 있어요? 아니잖아요. 예. 정말 좀 제, 내가 한 오 년 안에 그냥 인생 경영 다 끝내버리고 오 년 후에는 내가 정말 진짜 그냥 내 하고 싶은 거 하고 봉사활동하고, 예? 그렇게 살고 싶다. 다 하고 살고 싶다. 그런 분 도전하시라고요. 그럼 제가 만들어 드린다. 그분이 정말 절실하시고 정말 열심히 하시면 오 년 걸리지도 않아요. 예. 길게 잡아 오 년이지 삼 년 만에 될 수도 있어요. 예. 하여튼 간에 제가 약속드린 대로 매일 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예. 매일매일. 예. 건뚱이가 미친놈이나 <laughs> 사이코패스로 보이실 수도 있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분들은 안목이 없으신 겁니다. 예. 눈앞에 이익만 보시는 거죠. 예. 제가 저번 전에 말씀드렸던 제가 정말 좋게 봤던 동생처럼 통장 안에 잔고가 쌓이는 재미, 그것만 보시는 거죠. 예. 그런 분은 제가 만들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하여튼 간에 저는 기다릴 테니까 뭐 저기 댓글로 하시든지 제가 전화번호 걸어놔서 전화를 하시든지 문, 문자를 주시든지, 예? 하세요. 그리고 정말 절실하고 막 하시면 오백만 원 안 받아도 된다니까요. 예? 제 인건비 정도만 주시면 된다니까요. 예. 대신에 말 잘 들으셔야 돼요. 예, 말 안 듣고 막 맘대로 하실 것 같으면 연락도 하지 마세요. 예, 그런 분한테는 제가 시간 낭비하기 싫어요. 저도 제가 뭐 성인 군자도 아니고 저도 제 이익을 위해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니까 뭐 제가 득이 될 일이 없는 이런 시작도 할 생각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제 말이 못 믿어오시면 제 유튜브 다 보시고, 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내가 한번 도전할 만하다 진짜, 예? 한번 내가 오 년 안에 그냥 인생 다 끝내버리겠다. 뭐 나이는 상관없어요. 예. 조금 생각만 있으시면 이십 대 이상이면 다 돼요. 예. 군대만 갔다 오셨으면. 그러니까 생각 깊게 해보시고 도전하실 분은 노크를 하십시오. 예. 제, 저는 이십사 시간, 예? 제가 잘 때 전화해도 저는 짜증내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건둥이 이만 더 이상 얘기하면 잔소리가 될 것 같으니까, 예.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우리 제가 흠모하는 형님이 오실 때가 됐는데 아직 안 오시네요. 예, 건둥이 아까 일 두 건 치고 탁송 집에 와서 엄마 챙기고 빨래 돌리고 다시 나갑니다. 예. 이천 원 목욕탕을 갈지 아니면 일이 있으면 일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하여튼 간에 뭐 건뚱이는 뭐 안 하면 안 하지 대충은 안 하니까 무슨 얘기든. 예. 하여튼 그렇게 하시고, 자, I'll be back 하겠습니다. I'll be back.